커피 나왔습니다.
예, 예. 근데 저기요.
네.
제가 주문한 건 그 아이
아이 맛있죠.
그게 아니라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드릴게요.
예.
저 혹시 얼음 맥스시죠?
네, 맥스.
여기 나왔습니다.
아우, 예. 오, 감사합니다.
네, 네.
또 올게요.
안녕히 가세요. See you.
어? 저기 혹시
어? 이거 어떻게 아세요?
맥스.
누구세요?
아, 다음에 또 봐요.
아, 누구신데요?
관리인 넘버 38975번 출근.
나의 하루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는 것에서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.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